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LS머트리얼즈 제가 주말 중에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어, 일단 LS머트리얼즈 지금 개인 투자자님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보호예수 물량 해제, 네, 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되면은 그게 이제 매도 물량으로 나오게 되면은 엘에스머트리얼즈가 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여러분들 많이 괴롭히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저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히려 보호예수 물량 해제가 되면 물량이 많이 나오거나 이럴 때 오히려 주가가 더 상승 견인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좀 반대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일단 첫 번째가 걔네들도 팔아야 돼요. 팔아야 현금입니다. 근데 지금 거래량으로는요 팔 수가 없어요. 어떻게 팔아요? 지금 거래량 이거밖에 안 나오고 이십육만 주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서 그 물량 매도 나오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 정도면 금감원에서 연락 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왜 주가 이따위로 하냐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도 매도라는 걸 선택하려면 끌어올려서 거래량이 터져야지 얘네도 매도를 할 수 있고, 두 번째가 어쨌든 그들의 주식도 주식입니다. 예, 주가가 높아야지 값어치가 높아져요. 예수 물량이 해제됐을 때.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주가를 어느 정도 부양을 해서 본인들 값어치를 올리려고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저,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무작정 뭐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아, 지금 얘가 이 정도 내려왔을 때는 얘가 이렇게 움직이겠구나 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꼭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촬영하는 거고요. 일단 보호예수 물량 해제. 자, 요거는 사실 뭐 물량이 시장이 더 풀릴 가능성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공포를 느끼기도 충분하고요. 실질적으로 보호예수 물량이 시장에 매물로 나왔을 때는 악재죠. 그 많은 물량이 갑자기 떨어지니까. 그런데 저는 지금 이 가격대, 지금 이 거래량에서는요, 저 매도가 안 돼요. 이거 어떻게 매도해요, 이거를 여기서. 그러니까 매수세를 끌어올리려면 매수세가 끌어올라가는 높이까지도 얘가 올라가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얘가 요만큼 깨작 올라갔다고 과연 거래량이 터질 것이냐? 아니죠. 장기 이평 정도 넘어가줘야 거래량이 터지는데 여러분들 지금 차트가요, 나오면 안 되는 차트 나왔죠. 나오면 안 되는 차트 나왔어요. 앞에 요거 방치형 하락, 이거 억지로 찍어 누른다부터 의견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 그냥 방치한 거예요. 주가는요 방치하면 떨어집니다. 횡보한 다음에 횡보해서 이때처럼 바-, 상방으로 방향을 꺾는 모습이 보이지 않으면 내려가게 돼 있어요, 주가는. 왜냐면 실망 매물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그냥 이대로 그냥 주가 방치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이렇게 뚜루룩 떨어지는 겁니다. 거래량도 당연히 동반되지 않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이때 예, 국제 증시 악재 한번 나오면서 엔캐리 현상 나오면서 내려왔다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거래량 여전히 없죠. 이쪽에서 나왔던 거래량이 아예 그냥 박살이 나, 나 있습니다. 방치형 하락의 가장 큰 문제점이고, 그래서 방치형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이 방치형 하락이 때 사실상 거래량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구간이 완전히 강력한 매물대로 작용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흔들 때 버티던 분들이 내려갔을 때 실망했다 올라오니까 이제 매도를 하거든요. 아, 나 이 가격이라도 나가야겠다. 그래서 강력한 매도벽이 형성이 됩니다. 실제로 구름대도 이쪽을 매도벽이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어요. 실제로도. 그 말 즉슨 얘가 어느 정도 상승폭을 보여준 다음에 여기서 방향이 매수세가 강하면 올라갈 거고 매도세가 강하면 다시 내려오겠지만 어느 정도의 상승폭까지는 보여준 상태에서 보호예수 물량 해제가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뭐 제가 맞다라고 우길 수는 없죠. LS머트리얼즈 제가 예전에 촬영을 하다가 또 촬영 멈췄다가 다시 촬영하는 종목이기도 하지만은 여러분들 생각과 꼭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돼도 걔네들이 그걸 매도하려고 해도 지금 이 가격대 이 거래량에서는 매도를 못하고요. 어느 정도 끌어올려준 다음에도 여기서 매수세 안 달라붙어 매도 못합니다. 하지만 끌어올렸을 때 그들의 재산 가치도 올라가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잖아요. 이거 주가 올라가는데 걔네들 보호예수 물량 안 팔고 갖고 있으면은 값어치 올라가는 거잖아요. 자산 값어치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보호예수 물량 해제 때 오히려 이렇게 지긋지긋한 하락 구간 또는 횡보 구간을 탈피할 수 있는 기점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겁먹은 개인 투자님들 매도 물량 떨어지는 거 받아내고 들어올리는 방식을 채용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해요. 방치형 하락은요, 진짜 나오면 안 되는 차트지만 얘가 나왔을 때 그 다음에 형성되는 매물벽을 돌파하면 상승폭 크게 나옵니다. 상승폭 크게 나와요. 개인적으로 일단 여기 있는 횡보 구간까지는 어느 정도 상승한 이후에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지켜보는 게 맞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호예수 물량 해제되니까 아 이거 이렇게 될 거야, 일단 난 나가야겠어 라기보다 얘가 여기서 박스권 한번 만들어주고 재돌파 구간, 저는 이 확률을 높게 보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엘에스 머트리얼즈가요, 애초에 모양새 자체가 여러분들께 힘들기도 해요. 뭐 이런 식의 모양, 뭐 이거 이거 뭐 지금 모양새가 여러분이 힘들어하지 않으실 만한 모양새 자체가 없어요. 다 힘들어요. 사실상 여기서 잘랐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음 편한 구간이 없습니다. 왜냐면 여기 상승폭 가지고는 여러분들 손실 복구가 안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오삼이 코스닥 법칙이 있습니다. 오삼이 코스닥 법칙. 자, 오, 이게 오가 뭐냐면 이거예요. 내려와서 이러고 있는 코스닥 종목이 열, 십 중에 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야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하는 종목이 십에서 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 삼, 자, 이 삼이 뭐냐? 나오면 안 되는 거 나온 거예요. 나오면 안 되는 애들 나오는 게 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거죠. 이 모든 원인은 코스닥이 돈이 없어서예요, 여러분. 간단합니다. 코스닥이 돈이 없어서 이러고 있는 건데 어쨌든 집중되는 섹터가 올라가는 동안 나머지 애들은 계속 이 모양 이 꼴을 하고 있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결론이에요.
그래서 오, 삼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는 뭐냐? 말 그대로 상승 시작입니다. 코스닥에서 갑자기 해당 섹터가 크게 움직여주는 거죠. 해당 종목이나. 근데 여러분들 엘에스 머트리얼즈는 이차전지거든요. 근데 엄연히 말해서 약간 진보된 이차전지예요. 그냥 이차전지가 아니라 약간 영 점 오 세대 정도 앞서 있는 이차전지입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보고 투자했던 이차전지보다도 약간 더 미래를 보고 있는 이차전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자체와 움직임을 함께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지만 이거를 역행하는 모습도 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보호예수 물량 해제 같은 좀 큰 이슈거리가 있다라면은 얘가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폭 잡아줄 때 요 오와 삼을 지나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이의 차례에서 잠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구간은 여러분들이 꼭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나오면 안 되는 차트 나온 것도 많고 보호예수 해제도 진짜 어떻게 어떤 면에서 진짜 악재가 맞아요. 근데 이거 전체적으로 악재라는 걸 이미 앞쪽에서 반영을 했다라면 뒤쪽에서는 요 이 법칙에 지금 적용될 가능성을 저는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과 꼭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자리가 매도를 했을 때 이런 방치형 하락은요, 한 번 나오고 나서 얼마 안 있다 또 나오고 이런 경우는 드물어요. 이러려면 회사에 문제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당장 엘에스머트리얼즈 회사에 뭐 큰 문제가 있느냐? 어, 뭐 그런 것까지는 저는 지금 찾기 어렵거든요, 개인적으로. 예, 뭐, 뭐 이런 거는 뭐 호재로 작용 안 되는 뉴스니까 빼고요. 뭐 딱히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기가 않기 때문에 분명 여기서는 방치형 하락까지 나왔더라면 이번에는 다시 한번 상승폭을 잡아줄 이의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엘에스 머트리얼즈에서 지금 힘들게 또 매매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여러분들이 또 올해 금리 인하 시즌에서 또 여러분들이 수익 내려고 또 준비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실망감 때문에 금리 인하 시즌을 전혀 준비하지 못하셨다라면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금리 인하 시즌에는요, 여러분들이 올해 상반기 때 얼마가 손실이 났어도 그걸 다 복구할 수 있는 수익장이 열려요. 여러분, 금리 인하되면은 유동성이 살아나기 때문에 이제 오삼이에서 이런 오삼이에서 자, 이 오와 삼에서 또 대박 종목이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시즌입니다. 근데 이 시즌 놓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특히나 엘에스머트리얼즈 여러분들이 힘든 시간 길게 가지셨기 때문에 진짜 자포자기 하셨을 수도 있어요. 진짜 저 정도면 자포자기 해버리거든요, 투자자님들이. 그냥 짜증나니까. 근데 여러분들 지금은 기회가 열리기 직전이고 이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에 따라서 연말에 그냥 웃고 있느냐 아니면 계속 울고 있느냐 결정됩니다. 연말에 웃고 싶다, 하지만 내가 지금 여기서 방향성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예, 정보방 자체가 운영하는 목적 자체가 복구가 목적이어서 지금 손실이신 분들 복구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 손실 나셨다라고 가정해도 금리 인하 시즌에 백 퍼센트 수익 내면 그냥 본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전 되면은 지금처럼 짜증나고 이렇게 말리기만 하는 매매에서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로 돌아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복구를 목적으로 하는 전략투자방을 개설한 겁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요. 상세한 가입 방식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 도움드릴 거고, 가격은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입니다. 연간 회원권 이런 거 없고요. 정보방, 전략투자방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브이아이피방, 브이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안 해요. 방 하나입니다. 저 방 여러 개 안 해요. 저런 거. 솔직히 그런 거 꼴보기 싫어서 그냥 저가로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직원들 운영할 정도의 비용만 벌겠다 마인드로 하고 있는 거고요. 월권만 하는 이유가요, 여러분들 복구되시면 굳이 이 방 필요 없잖아요. 이제 여러분들 손실률이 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손실률 이십, 삼십 퍼센트이신 분들은 복구 금방 될 텐데 그럼 이거 방 필요 없잖아요. 그럼 연간 회원권 막 육 개월 회원권 이런 거 해가지고 여러분들 복구 끝났는데 굳이 계실 필요 없으니까, 뭐 계시겠다면 상관이 없지만 복구가 목적인 방이기 때문에 복구 끝나면 여러분들 나가셔도 괜찮은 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렴하게 운영하고 있고, 삼 개월 이십사만 원은 제가 이벤트성으로만 하고 있고 사실상 월권만 운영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세요. 금리 인하 시즌. 제가 전략방에서 많은 말씀 안 드려요. 그냥 좋은 종목 그리고 적정 매수가 매도가까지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상 어차피 다른 정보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그냥 복구만 하면 되는데, 진짜 그냥 앞뒤 안 보고 나 진짜 내 거 원금만 복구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세요. 예, 여러분들 막 복잡하게 만들어 드리지 않습니다. 정말 필요한 내용만 안내 드릴 테니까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금리 인하 시즌에 여러분들 복구를 하셔야 내년부터는 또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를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본연의 매매 하실 수 있을 때까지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것 약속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엘에스머트리얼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